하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뉴스타 카크레 있습니다. 자, lower arm, tension arm, upper arm, 상태 좋습니다. Lower arm, tension arm, upper arm, assist arm 상태 좋고요. 엔진 있습니다. 머플러는 네, 교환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미션 부위 없습니다. 미션 부위 없고요. 엔진 부위 없습니다. 그리고 lower arm 교환되어 있습니다. Lower arm, 쇼바, tension arm, 노무기아 이상 없고요. 네, 엔진, 오일팬 이상 없습니다. 엔진 그리고 부위 없습니다. 이상 하체 영상 마치겠습니다. 차선 이탈 시연해 보겠습니다. 차선 이탈, 예, 경보음 잘 울립니다. 차선 이탈. 자, 반대편 차선 이탈, 예, 차선 이탈 이상 없이 작동 잘 합니다. LDWS. V6 380 엔진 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엔진 소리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몬 전주점 큰놈입니다. 오늘은 VS380 프레스티지 영상을 찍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브라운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따가 실내 보시면 아주 그 시트 때문에 차량이 아주 확 삽니다. 자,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VS380 프레스티지, 예, 라이트, 헤드라이트 백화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휠 보시겠습니다. 예, 타이어 80% 이상, 예, 상태 좋고요. 휠기스 없습니다. 보시면, 예, 그릴 상태 좋고요. 예, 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예, 저 반대편 헤드라이트 백화 없이 깨끗합니다. 안개등 상태 좋고요. 예, 타이어, 예, 반대편도 상태 좋고요. 예, 휠기스 없습니다. 예, 하이그로시, 예, 상태 좋습니다.
자, 메모리 전동 시트, 예, 각종 스위치 이상 없고요. 도어 스위치 카바, 예, 손잡이 교체해 놨습니다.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예, 각종, 예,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예, 전동 파워 틸팅 스티어링 이상 없습니다. 열선 스티어링 이상 없고요. 예, 가죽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브라운 시트입니다. 예, 에쿠스 차량 중에 브라운 시트 찾기가, 예, 순정 브라운 시트 찾기가 참 드물죠. 힘들죠. 예, 키로수는 21만 킬로, 예, 정도 탔습니다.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고요. 리어 전동 커튼, 예, 작동 잘 됩니다. 예, 반대편, 예, 조수석도, 예, 상태 좋고요. 전방 카메라, 예, 전방 카메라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고요. 후방 카메라, 예, 상태 양호하고 좋습니다. 키는 스마트 키 2개 있습니다. 예, DIS, 그 당시 370만원짜리 DIS, 예, 들어가 있고요. 예, 차선 이탈, 예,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클리닝을 완료했기 때문에 차량은 깨끗합니다. 자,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예, 뒷좌석, 예, 뒷좌석 도어 카바, 예, 손잡이 카바 교체해 놨습니다. 예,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보시면, 예, 오픈 시트, 예, 이상 없이 작동 잘하고요. 열선 시트, 예, 열선 시트, 예, 작동 잘합니다. 예, 콘솔 카바, 예, 콘솔 카바 이상 없고요. 예, 안개등이 아니라 화장 거울, 예, 이상 없습니다. 지금 좀 오후에, 뭐 늦은 오후에 찍어서, 예, 천장은, 예, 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예, 천장 깨끗합니다. 예, 휠 상태 좋고요. 예, 뒷타이어도 한 80%, 예, 상태 좋습니다. 보시면 작업이 다 된 상태라 기름만 넣고 바로 타시면 됩니다. 예, 트렁크, 예, 넓고 큼직합니다. 대형 세단, 플래그십 세단, 우리나라의 최고의 세단이죠. 에쿠스. 이쪽도, 예, 휠기스 없고요. 타이어, 뒷타이어, 예, 상태 좋습니다. 보시면, 예, 시트가 아주, 예, 브라운 시트라 차가, 예, 삽니다. 예, 프레스티지만의 전용 선반.
예, 이상 없이 작동 잘합니다. 이쪽도 뒤에도 도어 손잡이 카바, 예, 신품으로 교체했습니다. 보시면 이쪽, 예, 앞좌석, 예, 네 군데 다 교체했습니다. 시트 클리닝 완료한 상태라 시트가 정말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상태는 아주 좋고요. 기본적인 정정비는 완료한 상태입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예, 가능하시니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타시던 차와 대차 가능하고요. 항상 발로 뛰는 유튜브 큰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